유산소까지 끝냈습니다. 갑자기 영하 날씨. 이거 봐. 저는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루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자기관리 컨텐츠입니다. 사실 저 말고도 이미 자기관리를 잘하는 분들이 워낙 많고, 그리고 그런 컨텐츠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도 이제 제가 서른일곱을 앞둔 이 시점에 어, 적지 않은 시간 동안 해왔던 자기관리와 루틴들을 영상으로 담아보면 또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아침을 먹으려고 하는데, 보통 제가 저녁을 저녁 여덟 시 전에 끝냅니다. 그리고 다음날 첫 끼를 열두 시쯤 먹거든요. 그러면 보통 열다섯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는 공복을 유지하게 돼요. 그런데 아침을 완전히 건너뛰어 버리면 근육 손실이 있기 때문에 몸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는 뭐 밥을 먹거나 이러진 않지만 단백질, 그리고 이제 올리브유, 그리고 유산균, 비타민 이런 것들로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요. 이제 제대로 된 든든한 끼니는 열두 시에 먹습니다. 올리브유는 사실 아직도 먹은 지 꽤 됐는데도 먹을 때마다 적응이 안 되긴 해요. 이 올리브유 먹는 게. 뭐 간단하게 비타민들까지 넣어줍니다. 자, 이제 오늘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 VLOG는 에르고바디 이엠에스 벨트와 함께 합니다. 이엠에스 벨트 같은 경우에는 나사에서 십 년 동안 연구했던 이엠에스 운동법을 적용한 사 세대 복부관리 디바이스입니다. 제가 그렇게 체지방이 막 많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 귀엽게 옆구리살이 지금 좀 이렇게 복대 차듯이 차시면 되고요. 그리고 허리통이 좀 크셔서 걱정이신 분들은 얘가 보조 밴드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좀 더 타이트하게 이 밴드를 차고 싶으면 이중 밴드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타이트하게, 어, 밀착시킬 수가 있고요. 모드를 정해서 이제 강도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열 기능이 또 있기 때문에 온열을 켜실 수가 있고 온열을 또 끄실 수가 있고. 자, 이제 이걸 찬 상태에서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뭔가 어깨 운동과 복근 운동을 같이 하는 느낌.
아, 지금 이거 제가 느끼는 진동만큼의 그 강도를 영상으로 담고 싶은데 이게 이 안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는데 보여줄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지금 계속 자극이 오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느낌이 즉각적으로 바로 오는데 이게 배의 진동도 한번 보시면 진동이 느껴지죠. 유산소까지 끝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땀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데도 온열 모드로 켜고 또 이렇게 한 강도를 팔에서 십 정도로 하고 유산소까지 뛰니까 이렇게 조금 땀에 젖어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이 벨트의 첫인상을 알려드리면 저는 정말 진심으로 광고랑 상관없이 이걸 계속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도 계속 자극이 오고 있고 이게 앞으로 제가 무슨 운동을 할 때든 적당하게 활용을 잘하면 정말 그 제가 투자한 시간 대비 훨씬 더 효율적인 뭔가를 뽑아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점심 먹으러 한식 뷔페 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점심 때 한식 뷔페 와서 진짜 많이 퍼담아서 먹거든요. 이게 카드로 하면 칠천칠백 원이고 현금으로 했을 때는 이제 칠천 원이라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돈가스, 야채튀김, 빵, 빵에 넣는 거, 청경채 볶음, 뭐 샐러드, 무생채, 백김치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한가득 퍼왔는데요. 제가 이제 공복 시간이 거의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정도 되니까 공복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점심을 진짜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정말 최대한 행복하게 배가 부르게 점심을 먹습니다. 든든하게.
다른 거 먹기도 하고 메뉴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으니까.
아, 진짜 배부르게 먹어서 지금 배 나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점심은 이렇게 든든하게 먹는 편이고, 아침에 아까 제가 단백질 먹었고 방금 이렇게 <clears throat> 점심 일반식 먹을 때도 단백질을 몇 그램 정도 먹었는지 대충 계산을 하고요. 하루에 저는 단백질 그렇게 많이 먹진 않고요. 딱 그냥 몸무게에서 몸무게보다 조금 더 한 팔십 그램에서 구십 그램 정도만 딱 챙겨 먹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반이고 저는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 오늘 하루도 진짜 운동도 열심히 했고 미팅도 정말 많이 했고 그 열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정말 내 장기부터 시작해서 몸이 회복되고 우리 몸의 시계도 그렇게 맞춰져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몇 시간을 잤냐보다 몇 시에 잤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어떤 이비에스 다큐를 보니까 그 교대 근무를 한다는 거는 거의 발암물질 일 등급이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정말 수면 시간 중요하더라고요. 아무리 운동하고 뭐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 정말 수면 시간 안 지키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수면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촌 또간집 편에 나왔던 돈가스 맛집에 왔습니다. 먹어볼래? 이거 봐.
저희 두 개, 두 개. 그 콜라 두 개. 아.
오늘은 가슴 운동 할 거고요. 똑같이 벨트 차고 시작합니다. 디바이스래.
와, 지금 봐봐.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맞지? 느낌 장난 아니지.
응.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왜냐면 이제 뭐 어, 이미 쓰는 사람들은 많이 쓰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게 허리가 이제 아픈 분들은 지금 네가 배에다 끼고 있잖아.
응.
그걸 뒤로 낄 수도 있어. 뒤로 껴서 이제 허리를 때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찜질까지 가능하거든. 왜냐면 온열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겨드랑이 살이나 허리 찜질이나 이런 걸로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진짜
집에서도 뭔가 편하게, 그리고 직장에서도 뭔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거고.
크런치 하는 것 같다.
맞지?
빡세다.
딱 크런치하는 느낌.
어. 응.
그래서 이게 업계 최초래 이엠에스랑 근육 성형밴드 합쳐져가지고 복압도 잘 잡아주고, 그리고 술 빼, 뭐 지방, 너 술 되게 좋아하니까 <laughs> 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필수인 듯. 딱 빼고 나니까 느낌 어때?
완전 그 진짜 딱 복근 운동한 그 뒤에 느낌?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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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이거 유튜브 이걸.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운동하려고 헬스장 왔고요. 날씨가 갑자기 영하 날씨로 떨어지면서 너무 추워졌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벨트를 착용했습니다. 저도 요즘에 연말이라서 약속이 진짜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먹을 일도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겨울에는 아무래도 옷이 두툼하니까 내 체형을 적나라하게 볼 일이 좀 적잖아요, 여름보다. 그래서 조금 더 방심하고 음식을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계절인데 오늘도 열심히 운동할 거고요. 이엠에스 벨트 차고, 어, 아무래도 벨트가 근육에 계속 자극을 주다 보니까 근육이 좀 좋아지면 기초대사량도 좀 올라갈 수 있을 거고, 아무튼 그냥 운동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을 거기 때문에 오늘도 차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 초밥 먹으러 왔는데요. 많이 먹는 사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만 먹어도 배가 차는데 친구는 더 못 먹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차마 영상으로 담지 못했던 서킷 트레이닝, 요즘에 일주일에 한 세 번씩 하고 있거든요. 지구력이나 심폐도 챙기고 근력도 챙기고 유산소도 챙기는 운동인데, 고강도 운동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꾸준히 하면서 그게 저한테는 또 몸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재미가 있는 그런 고강도 운동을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했을 때 어, 먹는 거에 비해 확실히 조금 더 관리하는 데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